안녕하세요. 저는 태어난 지 석 달 된 장순이라고 합니다. 오늘로 이 집에 들어온 지 벌써 석 달 가까이가 되었네요. 그리고 저희 맘씨 좋은 아저씨와 아줌마입니다. 식당을 운영하고 계시죠. 그리고 저 녀석, 제 눈에 가시 장군입니다. 아주 오두방정의 아나무인으로 별로 친해지고 싶지 않은 녀석입니다. 어휴, 고놈 아주 쌤통이다. 아무리 봐도 저 녀석 맹수 맞아. 나보다 나을 게 하나도 없잖아. 한번 보세요. 우유 달라고 저러고 보채는 걸. 지 맘대로 안 되니까 무조건 응성 먼저 부리는 꼴이라니. 보고 있으면 아주 가관입니다. 태어나자마자 엄마에게 버림받고 두 달 전 우리 집으로 오게 된 장군이. 맘씨 좋은 우리 아저씨는 이런 장군이가 불쌍해 웬만한 건 그냥 오냐오냐입니다. 구더기에 내 신세는 서글프기만 합니다. 아저씨, 저도 우유 주세요.
좀 이따 줄게 너는. 어.
조금 후에 준다는 아저씨는 강간무소식. 기다림에 지친 저는 젖병에 남은 우유 한 방울이라도 먹어볼 수 있을까 갖은 애를 씁니다. 뭐야? 야, 왜 그래? 아까 너 다 먹었잖아. 응, 배는 부른데 그냥 심심해서 젖병이라도 물고 있으려고. 알지? 이거 내 젖병이라는 거. 이 치사한 놈, 너 다 먹어라. 안 먹는다. 아우, 답답해. 참내, 여러분 제 말 좀 들어보세요. 불곰은 전 세계적으로다가 알아주는 맹수 중에 맹수 아닙니까? 근데 쟤는 보다시피 먹을 것엔 사족을 못 쓰고 정신없이 촐싹대는 그야말로 하룻강아지입니다. 그런데 요즘 저 장순이란 녀석이 곰 무서운 줄 모르나 봅니다. 무서운 불곰 장군이와 사랑에 목마른 개 장순이. 그들이 사는 집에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? 저희 둘은 매일 이곳에서 손님 맞이를 합니다. 언제부터인지 손님들의 사랑은 몽땅 저 불곰 장군이에게만 향합니다.
귀여워.
예, 반가워요 손님 여러분. 저희 식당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기저귀 찬 게 더 귀여워. <laughs>
그래서 신기하네. <laughs> 사람하고 똑같지 뭐.
장군이에게 질세라 저도 최상의 서비스를 위해 손님에게 다가가지만 항상 이런 식입니다. 장군이 저 녀석도 뭔 짓을 하려는지.
아빠 왜?
간지러워, 간지러워.
저 녀석도 나름대로 노력파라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손님에게 사랑받을까 고민하는 게 보입니다. 저게 바로 최근에 장군이가 개발한 애교법이랍니다.
줘봐 장군이.
저 녀석은 먹을 복도 참 많습니다.
아니 이거.
저도 나름대로 먹을 복은 있습니다. 급한 사람, 아니 개가 오물 판다고 젖먹던 힘까지 다해서 겨우 올라갔더니 아우 창피해. 아무도 안 봤지? 손님을 향한 나의 서비스 정신은 왜 이렇게 어렵냐? 장군이가 오기 전 모든 사람들의 품 안에서 천세만세 누릴 것 같던 내 팔자. 나의 화려한 미래야 기다려라. 아! 아유, 십 년 감수했네. 여러분, 장순이가 왔어요. 김치전, 버섯구이, 그렇게 깨끗이 치울 것까지 있나? 불쌍한 녀석, 포기해라. 너랑 나랑은 차원이 달라. 두고 보자. 내 오늘의 서러움은 꼭 갚는다. 아우, 덥다 더워. 어? 저 녀석 팔자 좋게 자고 있잖아. 기회는 이때다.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 했어. 이 녀석의 허점은 어딜까? 야, 장군아 자냐? 유난히 저 큰 머리, 냄새나는 저 기저귀, 실룩거리는 짧은 다리 다 싫어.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쏘라고 했어. 당해봐라 이놈. 아프지 아프지? 네가 이러고도 불곰이냐?
아이, 뭐야, 이거 뭔 일이요? 아이, 갑자기 왜 그래? 아니, 비겁하게 잘 때리지 말고 정정당당하게 결투를 신청해.
치, 내가 이때 아님 너한테 언제 덤비겠냐? 나도 살아야지.
너가 이렇게 또 못 살게구나. 어? 장순이 너. 어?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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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장순이가 저리 가. 장군이만 장군이만 합시다. 또 장순이가 이렇게 못 살게 굴어. 음.
아저씨, 그게 아니라요. 참.
못 살게 굴지 마. 어이구, 그동안 피곤했구만. 장순이한테 아주 시달렸어.
외로워도 슬퍼도 나는 안 울어. 손님이 가장 많은 점심시간, 저희는 변함없이 반갑게 손님 맞이를 합니다. 애기들아, 왜 그래? 왜 울고 그래? 우리가 뭘 어쨌다고. 우리 하나도 안 무서워. 울지 마.
저 엉아방에 가 있어. 어, 엉아방.
아저씨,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세요. 아니, 그러고 보니 이 좁은 방 안에 저 녀석과 나만?
그래, 저번에 아저씨 때문에 분풀이도 제대로 못했으니 확실하게 결판을 보자. 장군이 너 내가 저번에 아저씨한테 혼난 걸 생각하면 오늘은 끝까지 한번 해보자.
뭐야, 너 또 왜 그래? 이게 한번 봐줬더니 오늘은 아주 잡히면 너 끝장이여. 아니 근데 이게 웬 과자 냄새냐?
하마가 피땀을 흘린다? 하마의 땀에 감춰진 진실. 그리고 하마의 수영 실력에 대한 숨겨진 비밀. 잠시 후 조조 엑스파일에서 모두 밝혀집니다.
뭐야, 너 또 왜 그래? 이게 한번 봐줬더니 오늘은 아주 잡히면 너 끝장이여. 아니 근데 이게 웬 과자 냄새냐?
어, 뭐냐 쟤네. 아주 과자 그릇에 퐁당 빠져 사는 것이 무릉도원 사는 신선이 따로 없네. 금강산도 식후경 먹고 하자. 얘들아 같이 먹자.
으따가, 오씨, 뭔 일이요? 아니 근데 쟤네 뭔데 이쑤시개를 등 뒤에 꽂고 있는 거야? 오오, 진정해 진정해. 이쑤시개 세우지 마. 아프단 말이야.
어, 야 장군아 많이 아프냐? 야, 내 것도 꺼내줘. 오씨, 하나 더 꺼내달라니까. 으이, 너만 먹기냐? 끝까지 치사한 놈. 야, 맛있냐? 그냥 구경만 하면 안 될까? 우리 사이에 왜 그래? 구경만 한다니까.
내가 네 수법 모를 줄 알아? 어디 감히 내 걸 노려?
진짜 구경만 한다니까. 아유, 아파라. 조금만 빨랐어도.
조그만 게 까불고 있어.
어쭈, 너 많이 컸다. 두 달 전만 해도 어리버리하고 자기 것도 잘 못 찾아 먹던 놈이 언제 저렇게 컸냐? 지금 밀리면 영원히 밀린다. 장순아, 넌 할 수 있어.
많이 컸다 이거. 나 불곰 장군이야.
이대로는 안 돼. 덤벼, 덤벼. 아저씨에게 잃었던 사랑을 다시 찾고 말 거야.
아, 뭐가 이렇게 시끄럽냐?
네가 그렇게 꽁무니 빼고 도망간다고 내가 못 쫓아갈 것 같아? 지구 끝까지 따라갈 거야. 어쭈? 아무 반응도 없어. 네가 날 무시해? 오늘 결판을 내자고. 야, 미련한 곰아, 덤벼. 미련한 불곰 장군이 용용 죽겠지.
뭐 미련한 불곰? 그래, 이젠 나도 못 참아. 네가 먼저 싸움을 걸었겠다. 사고 나도 나 몰라. 이, 이래도 너 안 아프냐? 어. 근데 야, 너, 너 왜 도망가? 이리 와, 이리 오란 말이야.
우리의 전쟁은 이렇게 시작되었다. 다른 건 몰라도 맷집은 있어 아직까지는 버틸만하다. 펀치 센 놈은 지쳐도 맷집 센 놈은 끝까지 버티는 법. 한 대를 맞으면 두 대로 갚고 말 거다. 그때까지 기다려라.